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지금 후보들이 청년 정책을 제시를 할 텐데 그걸 보시고 이 색깔로 한번 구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청년들의 관심이 높은 두 개의 의제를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청심을 잡을 주택 정책입니다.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 어느 후보의 정책인지 미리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오로지 정책으로 승부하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먼저 빨간 카드에 적힌 모 후보의 정책 보시죠. 청년 엘티브이 규제 완화입니다. 뭐 이 취등록세 면제를 하겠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또 파란 카드에는요, 또 다른 후보의 정책이 있는데 청년주택 오만 호, 신혼주택 십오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자, 지금 화상으로 연결된 열여섯 분의 청년평가단 여러분 잘 보셨죠? 자, 빨간색이 좋을까요? 파란색이 좋을까요? 들어주실래요? 하나, 둘, 셋. 오, 압도적으로 빨간색이군요. 자, 어, 우리 청, 아, 올킬입니다. 빨간색으로 열여섯 분들이 다 선택을 하셨는데요. 자, 이게 빨간색 후보 누구 건가요? 보여주시죠. 네, 한동훈 후보의 정책이었습니다. 자, 한 후보님, 청년 엘티브이 규제 완화, 취득등록세 면제가 이 한 후보의 정책이신데, 자, 일 분 동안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김 후보님 정책도 제가 보니까 굉장히 좋은 정책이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엘티브이 규제는 저는 저 청년 정책에 대해서 대단히 구체적으로 어, 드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돈이죠. 어, 처음 청년들이 주택을 구입할 때 일반 기성세대, 세대들과 똑같이 엘티브이 규제를 받게 되면 어, 그 시장에서 절대 기성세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마 자산 축적의 기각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청년들에게는 엘티브이 규제를 없애주겠습니다. 그리고 취등록세도 면제해주겠습니다. 그런데 그걸 처음 집을 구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청년 기간 내내 집을 살 때 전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야 아, 청년들의 기초 자산 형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청년들에게 기성세대로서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청년을 우선한 정책을 하고 싶습니다. 그 정책을 하게 여러분이 도와주십시오.
네. 자,